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4월 27일 일요일입니다. 현재 시간은 8시 정도 됐고요. 지금 부평에서 시흥으로 가는 일출 잡았습니다. 네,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출 완료했습니다. 여기는 시흥시 대야동이고요. 지금 제일 가까운 역이 그 신천역이 나와서 걸어서 한 7분 정도면 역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신천역 가서 지하철 타고 이출 또 추격해 볼 거고요. 그리고 오늘의 목표는 1부로 낮대리에서 매출 10만원 채우고 2부로 밤대리에서 20만원, 이렇게 해서 각각 1부, 2부 10만원씩 해서 토탈 20만원을 목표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요즘 콜을 많이 못 탔는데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제가 좀 감기에 걸렸었거든요. 회사에 제가 친한 동료가 있는데 감기가 걸려가지고 옆자리인데 이제 또 같이 밥도 먹고 하다 보니까 좀 옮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좀 나아진 것 같아서 이제 다시 또 뜨겁게 대리를 타보려고 합니다. 지난주는 진짜 거의 많이 타지 못했는데 다음 주부터는 진짜 뜨겁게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출 잡았습니다. 여기 대야동에서 정왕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그 고객님이 조금 기다려주신다고 해서 일단 빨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출 완료했습니다. 여기는 정왕동이고요. 와나 아주 그냥 와, 갑자기 이게 본의 아니게 꿀꿀이 됐는데 지금 출발지가 원래 무슨 IC 사거리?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길래 뭐지? 여기에 뭐가 없는데? 해가지고 이제 고객님한테 전화 드리고서 상호명 좀 알려달라니까 상호명이 없대요. 그래서 이거 취소당하면 어떡하지? 이렇게 고민해가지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시냐니까 오시라고 괜찮다고 그렇게 했는데 원래는 이제 버스 타고 이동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오시더니 택시비 드릴 테니까 좀 빨리 와주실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예, 택시비가 조금 나갈 것 같다고 이제 얘기하니까 2만 원 드릴 테니까 최대한 빨리 <laughs> 와달라 그래서 이제 가게 됐는데, 이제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는데 왠지 느낌이 음주운전인가 이런 생각을 하고 갔는데, 택시 타고 이동하다가 보니까 사거리에 경찰차 한 대랑 그리고 이제 멈춰 있는 차가 한 대 딱 있길래 아, 저거구나 딱 예상하고서 갔는데 역시나 그 차량이었고요. 뭐 음주운전 같아요. 뭐 음주운전이다 뭐다 이런 얘기는 하진 않았는데 경찰 아저씨가 조심히 운행 좀 부탁드린다 해서 아, 예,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딱 오게 됐는데, 와, 이거 단가랑 뭐 이제 택시비 2만 원 이거 받은 거 생각하면 와, 완전 꿀입니다. 지금 시간도 엄청 이른 시간인데, 와, 근데 진짜 생각해보면 대리운전이 정말 험난한 것 같아요. 제가 4월에만 지금 경찰을 두 번이나 만나는데, 한 번은 이제 부부싸움으로 인한 뜨거운 뜨거운 약간 그런 사건과 지금 이제 음주운전. 근데 이제 그런 경찰을 만날 때마다 팁이 좀 쏠쏠한 것 같아서 <laughs> 아, 진짜 이렇게 음주운전 하시면 안 됩니다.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출 완전 꿀콜 됐고요. 여기서 지금 좀 정왕동 안쪽이라서 버스 타고서 한 20분 가야 지금 오이도역을 갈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이거 타고 오이도역 가서
이번 정류장은 연남 2단지입니다.
네, 3출 잡았습니다. 3출은 지금 지하철 타고 소래포구역 와서 잡았고요. 다시 정왕동으로 3출 갑니다. 이게 지금 보니까 좀 시화 그쪽 좀 안쪽에 있는 곳인 것 같더라고요, 도착지가. 근데 어차피 지금 낮대리 같은 경우는 대기 시간이 어차피 뭐 1시간이 됐든 2시간이 됐든 대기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운행 시간 대비 단가가 괜찮아서 일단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네, 3출 완료했습니다. 여기는 정왕동이고요. 시화, 지금 거의 뭐 바다 앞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저기 지금 오이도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. 와, 이 바다도 멀리서나마 볼 수도 있고 좋은 것 같네요. 그리고 진짜 그 대리를 하면 정말 다양한 고객님들을 만나는 것 같습니다. 방금 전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정말 소래포구에서 한 이틀 정도 주차를 해놨나 봐요. 근데 지금 그 주차비가 13만 1,000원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고객님도 놀라고 저도 놀라고, 와, 진짜 그 주차비를 13만 1,000원을 쓴다. 와, 너무 아까운 것 같습니다.
아무튼 저는 이제 여기서 정왕역까지 버스 타고 한 20분 정도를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버스 타면서 또 콜 뜨면 잡고 아니면 정왕역 가서 사출 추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